꽃은 꽃을 가꿀 때 필요한 물품이나 여러 가지 꽃한테서 일어나는 비용을 꽃이 다 벌어서 충당해줘요. 어떻게 하느냐 하면 개인이 꽃을 판매하는 것은 어긋나니까 꽃은 서로서로 교환하는 것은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. 그래서 꽃을 서로 교환할 수 있는 꽃카페에서 필요한 물품과 꽃을 교환하거나 꽃과 꽃을 교환하는데, 저는 이번에 박스 테이프하고 상토가 필요해서 꽃카페에서 대국하고 물품을 교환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대국 5분에게 보내려고 오늘 미리 포트는 포장해두고 밤새 숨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뒀다가 내일 아침에 박스 포장해서 우체국 택배로 보낼 거예요. 꽃한테 홀려서 살다 보면 이렇게 또 꽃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고 그렇게 지낼 수가 있어요. 저는 꽃이 살아가는데 돌봐주고 심부름 해주고 나머지는 꽃이 다 알아서 저를 도와주는 거죠. 그리고 꽃을 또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판매도 하고 교환도 하고 해서 꽃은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다 즐겁게 지내는 거예요. 국화가 그동안에 좀 자랐어요. 열심히 가꾼 국화가 오늘은 착한 일을 하고 있어요.